사점식 점등되는 피디엘에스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스파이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후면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은하게 잘 꾸며주셨구나. 상당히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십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나는 외관을 일억짜리 차로 뽐내고 싶은데 돈은 삼천만 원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저번에 한번 준비했었죠. 한 이, 삼 주 전에 제가 카이엔 신형 컨버전이 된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그 차량의 스펙은 이천십이 년식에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거의 십오만 킬로미터대죠. 그 차량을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물론 그 차량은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이전비로 혜택을 받으셨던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도 베이지 시트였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흰색의 초코 브라운 시트인데 베이지 시트보다 실내로 봤을 때 이 차량이 훨씬 더 아름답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카이엔의 조합은 뭔가요? 흰색 아니면 블랙이죠. 흰색 차량으로 준비했으며 이십일 인치 스파이더휠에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면부까지도 완벽 컨버전이 되어 있는 카이엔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스펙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출고한 차량이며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조수석 뒷문 단순 판금 있으며 후면부는 컨버전을 했기 때문에 트렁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삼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제가 시세를 설명을 드리자면 컨버전이 아무것도 안 된 차량 삼 점 영 디젤 플래티넘 기준으로 지금 스펙이면은 이천 중반대입니다. 그리고 신형 피디엘에스 라이트가 들어간다 하면은 이천 후반대입니다. 하지만 후면 컨버전을 한 차량은 삼천 중반대에도 판매가 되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뭐라 하셨기 때문에 적당한 금액으로 이렇게 내놨는데 분명 이 금액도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는 이 금액으로 조금 더 가성비 있게 타고 싶고 만족할 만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리고 차주가 두 번밖에 바뀌지 않았습니다. 전전 차주분이 엄청 오래 타시다가 전 차주분이 이십사 년도 오월에 구매를 하셨고요.
삼십 대 남성분이셨는데 그분이 지금 이거 컨버전을 다 하신 거예요. 컨버전 하고 나서 현타가 와서 판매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 또한 차에다가 돈을 쓰면은 아, 뭔가 차를 팔고 싶고 막 그러더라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면부는 사 점씩 점등되는 피디엘에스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신형이랑 비교했을 때 전혀 뭐 다른 느낌이 들지가 않고 아래쪽으로는 카이엔 터보에 들어가는 안개등 두 줄로 이어져 있습니다. 신형 차량에도 이 범퍼로 바꾸기 위해서 사오백만 원 주고 범퍼만 바꾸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보면은 그릴 또한 큼지막한 직사각형 형태로 지금 이어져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도 전혀 이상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볼 건데요. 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에 카이엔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 인치 스파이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앞뒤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동일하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내 맛보기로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실내 보시면은 어, 카이엔 차량 실제로 베이지 시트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아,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너무 구형 느낌 나고 사람들이 많이 탄 티가 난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초코 브라운을 보니까 아, 전차주분이 실내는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잘 꾸며주셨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가운데 쪽에 안드로이드 내비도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가운데 쪽 스포츠 chrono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도 쭉 보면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거는 실물로 보시기를 더욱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성도 상당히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뭐 산타페, 팰리세이드 그 정도급 되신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탈 수가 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광활합니다. 뒷좌석에 타신 분들도 기분이 좋을 것 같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시죠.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차량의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후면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자로 이어진 테일 램프, 신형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아래쪽으로도 심심하지 않게 사 점 영 터보 카이엔 배기팁과 디퓨저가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며 위쪽으로는 이렇게 루프 윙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일 열 들어가서 시동 걸어보고 옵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지금 계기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다섯 개의 오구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구만 구천육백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도 초코 브라운으로 장착이 되어 있으며 트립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작동하고 있고요. 좌측 하단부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아까 말씀드린 안드로이드 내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 연동 사용 가능하고 스포츠 chrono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레스트 보시면은 헤드레스트에도 포르쉐 마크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또 사진 찍을 맛이 나죠. 네, 그리고 공조기 버튼 보여드릴 건데요. 비행기 버튼처럼 생기고 조금 복잡하게 생겼지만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편리한 기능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가 다 있습니다. 카이엔 차량의 디젤 플래티넘 등급이 아니면 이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질 또한 완벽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감쇄력 조절 장치 기능, 오토 스탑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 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제트에프 팔 단 미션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미션 또한 엄청나게 부드럽고 뭐 엔진 또한 정평에 나 있는 엔진이죠. 네, 엔진음 잘 들어봤고요. 특이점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뭐 조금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라면은 삼천만 원대 에스유브이 구매하고 싶고 난 일억 외관 한번 타보고 싶다, 근데 일억짜리 타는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한테 이 차량 시운전 해보시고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